안녕하세요. 제가 오늘 이 블로우백 권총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그럼 가시죠. 자, 먼저 슬라이드 부분을 먼저 만들겠습니다. 자, 슬라이드 부분 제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. 이렇게. 자, 이렇게 만들 수 있도록 시간을 좀 드리겠습니다.
갔다 올 거 빨리 갔다 와야 된다. 나중에 나 못 간대.
자, 이렇게 됐고요. 다음은 짧은 거와 긴 거 두 개를 또 만들어 놨습니다. 이것도 만들어, 만들 그 시간을 드리겠습니다. 자, 됐고요. 슬라이드 밑에 요것도 하나 추가해 주셔야 합니다. 자, 그 다음은 긴 게 위쪽으로 가게 해서 요, 요 부품을 여기다 끼워 줄 겁니다. 자, 요 부품은 순서대로 하면 위에서 일, 이, 삼. 요 부분 위에서 일, 이, 응? 어? 일, 이, 삼 하고 사 쪽에 요 부품을 끼워주세요. 자, 그 다음은 요 부품인데요. 요 부품 내려가서 일, 이, 삼, 사. 여기다. 여기다. 바로 끼워주세요. 이렇게. 자, 그러면 이렇게 되죠. 방아쇠를 누르면 이게 올라가게 됩니다. 이렇게. 그럼 여기에다 이거를 또 끼워줍니다. 이렇게 하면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. 이게 핵심 부품입니다. 보십시오. 자, 이 실, 제가 만든 실총에도 이렇게 돼 있습니다. 누르면 이게 올라가도록. 이렇게 하면서 여기 있는 요, 이 부품을 밀어내면서 이게 위로 갔다가 이 고무의 탄성에 의해서 다시 앞으로 돌아오는 제가 만든 그런 블로우백 원리입니다. 자, 그럼 이 권총을 만들어 볼 건데요. 자, 이번 부품은 뭘 만들어 볼 거냐면 여기 나오는 요 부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자, 이 부품은 요거 두 개, 요거 두 개, 요거 세 개, 세 개 필요하고요. 정사각형이 하나 필요하고요. 동그란 게 다섯 개 필요합니다. 자, 준비물 챙겨오겠습니다. 자, 되었습니다. 자, 부품을 어떻게 조립하냐면 요 길다, 길다란 거 두 개를 이렇게 조립해주고 요걸 이렇게 밑에다 이렇게 끼워줍니다. 그 다음에 이걸 또 위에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. 다음에 요것들을 하나씩 다 끼워줍니다.
끼워주고 이거는 위쪽에다 이렇게 끼워주면 끝! 자, 이제 이것처럼 이렇게 붙여줄 건데요. 이걸 진짜 이거를 그냥 테이프로 붙여셔도 됩니다. 여러분은. 저는 이걸 본드를 이렇게 딱 붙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드 갖고 올게요. 자, 이 보시면요. 요가 요가 길이가 같아요. 그런데 여기 끝에 붙였으니까 일단은 밑에 본드를 발라줄게요. 발랐고요. 어, 요거를 여기다 이렇게 이렇게 여기 선에 딱 맞춰서 이렇게 어디서 말하는 거냐면 여기 이 밑에 짧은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. 으아! 미끈미끈거리네. 자, 이렇게 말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붙여, 어, 붙였고요. 자, 이제 어떤 형태를 제가 줄 거냐면 요만큼 거의 다 됐습니다. 아주 흡사하죠, 거의. 여기에다 나중에 이 이게 이렇게 들어와서 이렇게 방아쇠를 누르면 이게 뒤쪽으로 가는 이런 형식입니다. 자, 기대하라고. 자, 이걸 뒤쪽으로 하고 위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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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해줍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그냥 이 권총을 동생한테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냥 제가 만들기 너무 귀찮아서 이, 이 블로우백 권총을 그냥 동생한테 주도록 할게요. 이렇게 블로우백이 아주 잘 되는 권총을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맞습니다. 오케이. 음, 저는 마저 제 거를 계속 만들도록 하죠. 아, 잠깐만요. 잠깐만요. 약간 걱정되는 우려가 하나 있긴 한데 괜찮겠지? 있으면 이만큼밖에 못... 아, 이거 아예 괜히 걱정했다. 이거 아니잖아. 자, 그러면 계속 만들도록 할게요. 여기에서 이제 어떤 걸 만들 거냐면 이 장, 아, 이게 보는 거 있잖아. 이, 이걸 뭐라고 하지? 아니, 조준. 조준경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요. 조준경은 그냥 자유롭게 만들어도 됩니다. 아무나. 저는 이걸 이용해서 조준경을 만들게요. 이렇게.
이렇게 조준경을 완성했습니다. 자, 이제 이, 이 슬라이드 여기 들어갈 예정입니다. 이렇게 나중에 이거 당기면 뽕 하고 나갑니다. 블로우백이 될 겁니다. 백 퍼센트. 제가 외웠기 때문에, 그리고 제가 만들었기 때문에 저는 이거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. 오래 남습니다. 블로우백. 자, 그리고 이게 진짜 쉬워요, 이게. 그러니까 어서 만들게요. 그냥 계속 자면 말고. 자, 그 다음 손잡이는, 손잡이는 엄청난 이거를 필요하기 때문에 제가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는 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 이게 아니고 이게 뒤로 가지 말라고 방지해주는 거 뭔가가 있는데요. 그거는 길 그건 이걸로 막아줘야 하는데요. 어떻게 막냐면 이 사이로 이걸 이렇게 탁 붙여줘야 합니다. 자, 그러면 이것도 또 본드. 나중에 떼기 어렵겠지만 일단 지금은 블로우백 권총 만드는 상황이니까 본드 붙여줄게요. 이렇게 됐습니다. 자, 이걸 요 사이 여기에다 이렇게 집어넣어줍니다. 이렇게 제가 밤낮을 진짜 고생하며 만드는 게 이렇게 성과가 나오네요, 드디어. 에이, 만들어 꽂았어. 에헤이. 벌써 붙었냐? 에이, 정말. 이게 이렇게입니다. 이렇게. 이 볼록볼록한 거 보이시죠? 이 앞쪽으로 나오게. 에헤이. 이렇게 해야지 이걸 눌렀을 때 이게, 이게 나오, 이렇게 나옵니다. 이걸 방아쇠를 눌렀을 때. 다시 가라. 자, 이렇게 방아쇠를 눌렀을 때 이래야지 이렇게 들어옵니다. 오케이? 그 다음은 이게 이렇게 안 움직여서 앞으로 가는 걸 방지해주는 그런 용도입니다. 자, 그럼 계속 만들어주도록 하죠. 또 저는 여기다 요걸 붙여줄 겁니다. 요거를 여기에다. 저는 이걸 또 록타이트로 붙여버리도록 하겠습니다. 본드 너무 많이 쓸 거 아니야? 자, 본드를 이렇게.
이 반납 세면 이렇게 만든 게 보람이 있습니다. 블로우백도 잘 되고 이렇게 붙여줍니다. 어? 아니구나. 자, 이 네 개짜리 이렇게 얇은 거 있죠? 이걸 하나 더 붙여줘야 하는데요. 자, 어, 이 네 개짜리를 또 풀칠해서 붙이고, 그리고 또 여기에다 이렇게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미 붙였군. 자, 이렇게 붙여서 말려줘야 합니다. 아, 그럼 안 말리고 그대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시간이 별로 없어서. 요거를 이렇게 끼워줍니다. 손잡이 부분, 또 이 손잡이 부분을 또 끼워줍니다. 이 상태로 여섯 칸이나 이대로 내려가야 합니다. 약간 고난이죠? 자, 그 다음은 네 개짜리니까 요걸 끼우고 또 네 개짜리 끼워줘야 합니다. 아니면 두 개 두 개 하든지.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한 번 더. 이건 이쪽에다 이걸 붙이고 반대쪽에다 끼울 겁니다. 아, 그리고 네 개짜리가 없으신 분들은 요렇게 하셔도 됩니다. 이렇게 두 개 붙이고 음, 두 개 붙이고 두 개 붙이셔도 됩니다. 두 개 붙이셔도 됩니다. 이렇게 해서 이까지 다 만들어주는 겁니다. 아직 세 칸이 더 남았습니다. 자, 이건 핑크색으로. 이건 별로 안 어울린다. 이번 이걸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없네. 자, 일단 요거 하나라도 붙이고.
그 다음에 또 요걸 이렇게 해주면 거의 흡사하게 돼 있답니다. 자, 그 다음에 또 두 개 망을 더 쳐야 하는데, 아니 하나만 더 해야 두 개 더 해야 합니다. 이번에도 또 이번엔 다른 거 쓰도록 하겠습니다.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하나 딱 막아버리고, 요걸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하는 기술입니다. 그 다음은 마지막 요걸로 끼우고, 아니다, 뒤 아니고 끼우고, 끼우면 손잡이 끝! 이 정도 됐으면 요거는 합체를 시키면 되는데요. 이렇게 이렇게 이 합체를 그냥 이렇게 씌우면 됩니다. 그냥 그냥 씌우세요. 씌우면 블로우백 거의 완성입니다. 자, 여기에서 고무줄 하나만 갖고 올게요. 자, 이렇게 한 다음엔 이 뒤에 요거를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고무줄 이렇게. 아, 조금만, 여러분, 조금만 더 만들면 됩니다. 조금. 조금만 더 만들면 블로우백 완성이에요. 조금만 힘내세요. 이렇게. 이렇게. 또 여기에도 이렇게 붙여주면 짜잔! 완성이 됐는데요. 이제 이걸 뒤쪽으로 밀어넣고 요, 요 고무줄을 요 손잡이 밑으로 빼줍니다. 이렇게. 또 손잡이 거쳐서 여기 탁 걸어주면 블로우백이 거의 완성입니다. 거의 완성이라 그랬어요. 이대로 블로우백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여기에다 이렇게 하면 이게 빠져버리잖아요. 이렇게. 이런 걸 방지하기 위해서 하는 게 무엇이냐면 요것입니다. 요것을 요 끝에다 이렇게 달아주면 완전히 고정이 되고요. 하나 더 있어야 합니다. 이게.
저는 그냥 멋지게 이거 안 하시고 훨씬 더 잘 얻을 수 있는 것으로 바꾸겠습니다. 바로 요것. 요것을 이렇게 하면 끝! 자, 그럼 다음에 봐요. 안녕!